죽은 후에 갈 집이 예비되어 있습니까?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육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러분들은 죽은 후에 갈 집이 예비되어 있습니까? 입니다. 여러분들이 죽어서 거할 집은 공동묘지나 나무 밑이나 납골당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죽어 육신은 땅에 묻히어서 불태워져 가루로 남을 수 있지만은 사람의 영혼은 온 곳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자신이 갈 곳이 어디인지 갈 곳이 예비되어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믿음의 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행기 표가 없으면 못 갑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미국 여권이 있든지 시민권자든지 아니면 비자를 받아야 갑니다. 돈이 있어도 표를 사도 못 들어갑니다. 그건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그 나라 시민이 되어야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남의 나라를 허락 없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천국이 예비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비행기 표가 있어야 가듯이 믿음이라고 하는 구원의 표가 있어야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하늘나라 시민이 되어야 천국에 언제라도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여러분, 근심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자녀들에 대한 근심도 있고 죽을 때까지 근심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해야 되고 우리 각자가 근심해야 될 문제가 하나 있다면 죽어서 내가 갈 집이 준비되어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먼저 가서 너희 있을 집을 예비하러 간다. 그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거할 집이 예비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너희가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물었습니다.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갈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을 다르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이 예비하신 그 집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뭐 분양권을 우리가 미리 산 것도 아니에요. 투자해 놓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그럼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 생명이 우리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 영혼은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서 우리는 영적 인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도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 귀신은 타락하여 하늘에서 쫓겨난 그런 예, 마귀들입니다. 악마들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육신은 묻혀서 흙으로 돌아가고 그 영혼은 창조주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혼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한 자들은 그가 예비하신 하늘나라 집으로 인도되고, 믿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영혼들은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집은 평화롭고 안식하며 기쁨을 누리는 집이요, 지옥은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 장소이기 때문에 갈 곳이 못 됩니다. 그곳은 어둡고 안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과는 관계없는 형벌의 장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은 갈 집이 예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있어도 그 영혼은 곤고하고 근심과 두려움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호스피스 하는 사람들이나 임종을 많이 본 사람들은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두렵고 떨고 후회하고 낙심하고 그런데 왜 그럴까요? 그 영혼이 갈 곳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모르지만 어둠이 죽음의 사자가 자기를 이끌고 갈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영혼이, 그 영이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죽고 난 후에 갈 집이 예비되어 있습니까? 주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은 그가 오시면 우리를 그가 예비하신 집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영원히 살 집이 없습니다. 가족과도 영원히 살 수가 없습니다. 형제들이 많으면 내보다 어린 동생도 먼저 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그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먼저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우리가 거할 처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제 곧 그가 와서 우리를 그가 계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때가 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어서 죽어서 갈 집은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분양권이나 추첨이 필요 없고 분양대금도 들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는 집만 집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몸이 집이라고 했습니다. 장막입니다. 그런데 이 장막집이 무너지는 거예요. 젊을 때는 꼿꼿하게 한쪽 기둥이 이렇게 허물어지듯이 나이가 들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국민 아파트, 옛날 주공 아파트가 오십 년 되면 아무리 고쳐봐야 허물어지는 거예요. 장막집이 무너진다는 것은 육신이 죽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은 죽은 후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함께할 천국을 의미하는데, 이 세상이 끝나고 주님이 오시면 그를 믿는 자들은 다 죽음을 벗고 생명을 입어 영원한 하늘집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유한하고 소망이 없고 언젠가는 무너질 장막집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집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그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와 함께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언젠가는 우리 영혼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기 어렵던 옛날 어린 시절에 땅 따먹기 놀이가 있었어요. 땅을 많이 닦고 땅을 다 잃어버렸어도 어두워지려고 그러면 이제 집집마다 그 연기가 나면서 저녁밥을 만들고 구수한 냄새가 올 때 엄마가 나와가지고 야, 누구 이름 부르면서 빨리 와, 밥 먹어, 빨리 들어와야지 그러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그 많은 땅을 따놨어도 그냥 다 지어버리고 그 땅 자기 소유가 아니에요. 내일 보자 하고 그냥 다 헤어지고 집집마다 가는데, 가장 불쌍한 것은 돌아갈 곳이 없다는 것만큼 불쌍한 일이 없습니다. 많은 철학가나 사상가나 문학가들이 그래서 인생을 나그네로 표현합니다. 나그네란 자기 고장을 떠나서 다른 곳에 임시로 머물러 있거나 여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인생은 누구나 태어나서 죽음으로 이 짧은 세상에서 영원한 세상으로 가는 나그네입니다. 그러므로 사는 것보다 죽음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합니다. 죽어서 자기가 갈 곳을 모르는 자들은 모두가 예외 없이 지옥 불못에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떻게 죽음 이후를 준비하느냐, 내가 죽어 갈 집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갈 길을 알고 죽어 갈 집이 예비되어 있다고 하면 우리는 삶의 마지막 종착역에 이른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죽은 후에 갈 집이 예비되어 있습니까? 입니다. 우리는 인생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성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사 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께서 곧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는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나그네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이라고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그네 같은 길을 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이 내미시는 구원의 손을 붙잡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